샬롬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이야기예요. 예수님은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는 분이신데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왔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매우 기뻐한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친구들, 예수님의 진짜 아빠가 누구신지 찾아볼까요? 우리 모두 교재 오십이 페이지를 펴주세요. 예수님의 진짜 아빠가 누구신지 줄을 따라가 확인해 볼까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음성이 들려왔지요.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비둘기를 그려보고 또 손으로 비둘기를 만들어 볼까요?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가장 많이 사랑하는 우리 예꿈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
항상 계세요. 나의 왕.